좀 뭐 좀 입어.
추운가 보다.
응.
좀 덮어라.
그럴까?
아유, 카로 커져야겠다.
그죠, 여름이야.
카로 컬.
아.
감기에 걸리다. 진짜 손님들도 많은데 그런 손님도 있잖아요.
그에 비해서 착한 손님들도 있어.
그쵸, 진짜 많죠.
있다고.
베이커리 착한 손님은 어떤 주류가 있을까요?
유리잔 소리 나.
어, 솔직히 착한 손님이라 그러면은 어 <laughs> 들어와서 쟁반도 안 줍고 빵 딱 하나 줍고 내려놓고 영수증도 안 받아.
귀찮게 안 하는 손님. 쿨하신 아버지.
들어와서 나가는데 일 분이 안 걸리는 손님들.
어.
나는 따뜻한 말 해주는 거야. 저번에 그냥 들어오는데 어떤 아저씨가 어, 커피 냄새 너무 좋네요.
아, 말 한마디 하지.
커피를 착한 사람이 뽑아서 그런가 이쁜 사람이 뽑아서 그런가 하면서
변태 아니야 이거.
Oh my god.
아니야! 그래서 나, 나도 모르게 뒤 커피 뽑다가 저요? 하면서 인사했지.
아, 아니네. 아니야. 이거 아니, 잘못 들어왔네.
<laughs>
카페는 그런 거 있다며. 메뉴 통일하시는 분들. <laughs>
아, 인정. 착한 손님 그레이트.
우리끼리 얘기하는데
<laughs> 그레이트.
하나로 통일하는 손님 그레이스.
감사한 손님.
손님들이 불친절한 거 있는데 우리가 친절하게 다가왔는데 먼저 좀 안 친절한 알바생들 있지 않아?
아, 근데 진짜 우리가 이런 걸 말하기 전에는 알바생이 먼저 어, 친절해야지
친절해야 돼.
아, 그래서 카페 알베
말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
할배?
너 뭐야? 알바야?
<laughs> 알바 베스트 손님들 중에 그러니까 좋은 마음으로 드시고 난 컵들을 다 겹치고 안에 쓰레기를 넣어놓는 사람들이 있어.
뭐야?
알아?
몰라.
진짜 그러니까 진짜
근데 나도 근데 그래. 한 컵에 다 몰아다 줘.
이러면 우리가 분리수거를 해야 돼.
우리가 다 빼야 돼.
이걸 손으로 다 빼고 그 커피 다 먹고 그래야 돼.
일반 쓰레기 버리면 되잖아.
아니, 분리수거 왜 하니?
아니야?
비닐 따로, 컵 따로.
지구에서 떠나라.
맞아. 아유, 너가 지구온난화가 너 때문이야.
재활용 안 하는 놈은 떠나라. <laughs> 지구에 떠나라. 오빠의 착한 손님은?
아, 진짜 근데 너무 감사한 손님들 많은데 너네 그 포스트잇 편지 받아봤어? 알바 처음 시작했을 때 내가 너무 친절하다는 손님이 나한테 편지를 쓴 거야.
뭐라고?
영수증에. 아, 막 뭐 서버 매튜 서버님 덕분에 너무 좋은 하루였다 이러면서.
헤드폰 번호 있어서 없어서?
없었어.
까비.
나를 찾아온 손님, 나를 기억해주고 재방문할 때 어, 매튜 서버님 계시던데 오늘 계시냐고 이러면서.
그때 너무 좋았다고?
종합해보자면 뭐, 뭐 친절한 손님?
응. 들어와서 빨리 나가는 손님.
착한 손님 말하잖아.
걔 너무 착해. 나가는 길에 엉덩이 들어주고 싶어. 어, 이런 것도 있어.
미안하다.
이 만약에 우리가 셋이 같이 왔어. 근데 얘네들이 좀 시끄럽거나 지저분하게 이러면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하고 해주는 손님도 있다.
아, 맞아. 레스토랑은 그 어머니들이 되게 많이 와. 애기들하고. 그 따로 시간 내기가 진짜 어렵잖아. 근데 애기들이 많으면 그 테이블 바닥이 진짜 더럽다? 우리가 당연히 닦아야 되는 건데, 어, 어, 그 어떤 분 한 분은 그걸 막 주워 담아.
닦고 가?
손으로.
마음이 시켜서 합니다.
아, 진짜 감사하지, 그런 분들도. 인사 잘하시는 분들, 그치?
그것도 너무 좋아.
어.
들어올 때도 안녕하세요 이러고 나갈 때도 먼저 어, 맛있게 먹고
안녕하세요. 맞아.
그러니까 착한 손님이 우리한테 막, 아, 다 편한 말투만 불편해도 착한 손님이야.
가요. 맞아.
맞아, 진짜.
진짜로. 내가 안녕하세요 하면 네 이러고 나가는 손님 좋아.
당연한 건데도 이렇게 기분 좋네. 불쌍하다.
그치?
<laughs> 알바생들 진짜 힘내야 돼.
맞아요. 대한민국 알바생들
알바분들 진짜 힘내야 돼.
이런 손님들 때문에 일하잖아, 진짜.
나도 나 솔직히.
진상류도 충분히 착한 손님 될 수 있어.
많은 이야기를 해봤는데 맞아.
오빠 급하게 끝내는 게 뭐 여자, 여자
아니야.
<laughs>
있지?
아니야, 아니야. 너 모든 알바생들에게 한마디 영상 편지 하나 올려주세요.
저는 알바하면서 그 생각하면서 버텨요. 이번 연, 이번 달 월급 얼마 할지, 내 다음 주에 얼마, 얼마 받을지 이렇게 하면서 하루를 버티는데
나 폐쇄적이다.
너의 비인간적인 모습에 토가 나온다.
여러분들 내년에 시급 얼마죠?
몰랐어. <laughs>
그거 생각하면 진상 손님들을 날려보내세요.
아유, 와도 돼요, 제 손님들.
<laughs> 웰컴 진상.
와도 돼요.
사실 고객님들 덕분에 우리가 먹고 사는 거죠.
맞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장사가 되니까
맞습니다.
진상 손님들 사랑한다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행복을 드리는 파리바게트였습니다.
<laughs>
요거프레소였습니다.
재방문해주세요.
대전. 자, 대한민국의 모든 알바생들의 <laughs> 컴플레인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알.
풀.
네.
이.
결과적으로 이런 진상 손님들도 말투만 착하게 한다면 언제든지 착한 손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 반대로 근데
대한민국의 모든 진상의 손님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반대로 뭐라고?
안녕.
난 진짜 친절하게 하는데 점원이 불친절하면 <laughs>
맞아, 그것도
그치, 그치.
그래, 우리가 먼저 알바생들이 먼저 친절하게 해야 돼요.
맞아. 알바생들도 친절할 이유가 있어요.
Long time long see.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그러고 고객들도 당연히 친절해야 되고.
맞습니다.
알바님의 컴플레인이 접수되었습니다.